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제가 미국에서 살 때의 일입니다. 가난한 유학생 시절 $500 주고 자동차를 구입하였는데 10년도 넘은 엄청나게 큰 차였습니다. 사고가 났던 차라서 차의 왼쪽 앞부분에는 커다란 구멍이 나 있고 뒤 범퍼는 뒤쪽으로 흉측하게 휘어져 있었습니다. 어느 더운 여름날이었습니다. 러닝 셔츠에 반바지 차림으로 2층 제 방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밖에서 쾅 하는 큰 소리가 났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들어 얼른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바로 제 차를 들이받은 사고였습니다. 길가 모퉁이에 세워두었었는데 한 60은 돼 보이는 미국인 아주머니가 좌회전을 하다가 세워져 있는 제 차 뒷범퍼를 받은 것입니다. 얼른 뛰어나가 여기저기 살펴보았지요. 비록 $500밖에 안 되는 차지만 하나밖에 없는 애지중지하는 차였습니다. 사고를 낸 아주머니는 차에서 내리지도 못하고 벌벌 떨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어떤 큰 차를 받아서 엄청나게 큰 소리가 났는데 잠시 후 러닝 셔츠에 반바지만 입은 웬 동양 남자가 뛰어나와서 얼굴이 벌게서 이리 뛰고 저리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한국인은 모두 태권도의 고수라고 하는데 이 사람의 차를 받았으니 큰일이다 싶었던 모양입니다. 그 아주머니는 떨면서 수리비를 줄 테니 견적을 내오라고 합니다. 카센터에 가서 견적을 내니 한 $500면 범퍼를 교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에게서 현금으로 $500를 받았습니다. 그 돈으로 차를 수리했을까요? 물론 안 했습니다. 원래 앞에서 뒤로 휘어졌던 범퍼가 그 아주머니가 뒤에서 받았기 때문에 곱게 펴져 원상태로 돌아왔습니다. 그 $500로는 마침 부족한 등록금에 보태었습니다. 이때 생각나는 성경 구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라는 말은 필요한 때에 도우시는 은혜 혹은 제때에 주시는 도움이라는 뜻입니다. 정말 한치의 실수도 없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꼭 필요할 때, 필요한 시간에 도움 주시는 것을 저는 경험하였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때에 꼭 맞는 도움 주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사랑하던 나사로를 다시 살리실 때의 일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고서 이틀을 더 머문 후에 나사로가 사는 베다니로 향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베다니에 도착했을 때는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난 때였습니다. 장례식을 마친 후 무덤에 묻어 시신이 부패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언뜻 보면 예수님께서 늦게 온 것처럼 보이지요. 그러나 늦은 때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림으로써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임을 알리기 원하셔서 일부러 늦게 오신 것입니다. 나사로가 살아난 것을 보고 그의 가족들은 물론 수많은 사람들이 큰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에 꼭 맞추어서 도움을 주는 분이십니다. 돌이켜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때에 적절하게 돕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을 때에 꼭 맞게 주셨고 아이들 학비, 과외비 들어야 할 때 필요한 만큼 돈이 생겼습니다. 차가 필요하면 차를 주시고 집을 사야 할 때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시련도 주시지만 넘어지지 않도록 이길 힘도 주셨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적절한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영적인 도움도 꼭 알맞은 때에 주십니다. 어떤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여러 차례 들었습니다. 오늘 설교는 꼭 저들으라고 말씀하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저희 집 사정을 다 아시는 것처럼 말씀해서 위로와 용기를 얻고 갈 길을 찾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목회자의 입술을 통하여 그때그때 필요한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오늘 필요한 육신적인 그리고 영적인 도움을 구하십시다.
하나님, 감당할 시험 밖에는 허락하지 않으신다는 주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넘어질 즈음에 피할 길을 여셔서 아주 넘어지지 않게 하심도 믿습니다. 그러나 길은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는 것은 없습니다. 그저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오늘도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